어, 예. 음, 저 성남시장 후보로 있는 장영하 변호사님께서 오늘 예, 성명서를 발표하는데 우리 바른미래당이 이렇게 배석을 해서 어, 오늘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진실을 고백하고 사퇴하라는 그러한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방금 소개받은 장영하입니다. 아, 아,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진실을 고백하고 어, 사퇴해야 합니다. 아, 이재명 지사 사건을 삼십사 개월이나 방치한 검찰은 진정으로 반성하고 공소시효 완료 전에 서둘러 철저히 수사를 해야만 합니다. 저는 어제 천여 명 가까운 성남시 공무원들을 경찰에 고발하였습니다. 그들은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성남시장으로 재직할 때 공직선거법이 금지하는 에스엔에스상 정치활동을 노골적이고 조직적으로 하였고 그 정점에 이재명 성남시장이 있었습니다. 이재명 시장은 공무원들을 조직적으로 끌어들이기 위하여 시민과 쌍방향 소통 강화라는 명분으로 조직마다 에스엔에스 소통관을 두었고 대대적으로 에스엔에스 교육을 강화하였으며 업무시간 이외에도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공무원들에게 업무 지시를 내렸고 심지어 에스엔에스 소통 지수를 승진 등 인사고과에 반영하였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대명천지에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이재명 성남시장 시절에 성남시에서 버젓이 벌어졌던 일입니다. 선관위와 경찰, 검찰 등의 수사기관, 경기도와 행자부 등 감독기관은 과연 무엇을 했단 말입니까? 판사 출신인 제가 정말 깜짝 놀란 것이 더 있습니다. 수원지방검찰청 성남지청이 이재명 지사의 이와 같은 선거법 위반 사건을 무려 이 년 십 개월 동안이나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고 방치하는 직무유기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이 사건은 공소시효 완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선거관리위원회가 공직선거법을 위반하였다고 결론을 내려서 이천십오 년 십일월 검찰에 수사 의뢰한 사건이라는 사실입니다. 검찰이 사건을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삼십사 개월이나 방치한 사이에 대부분의 범법자들이 에스엔에스 계정을 탈퇴하거나 삭제하는 등 많은 증거를 인멸해 버렸습니다. 참다 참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시민운동가가 넉 달이나 밤잠을 설치며 열심히 근거와 자료를 찾아내고 정리해서 선관위에 고발했던 것인데, 진실이 밝혀지고 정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하고 검찰 수사를 촉구하기 위해서 제가 몇 가지 위법 사실과 위법사항을 더 찾아내어서 경찰에 이 차 고발을 한 것입니다. 참고로, 어, 이, 이 자료들이, 이 자료들이 그 시민운동가가 찾아내서 선관위를 통해서 검찰, 검찰에 제출한, 에, 자료들입니다. 이렇게 많은 자료를 제출했는데도 검찰이 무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 지사는 친형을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키려 했었고 여배우 김부선과 부정한 관계를 맺었으며 성남에프씨 광고비 명목으로 백육십억 원을 수령, 수뢰하였고 조폭과 관계를 맺었던 사실 등을 거짓으로 뒤덮어 부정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도 성남시장을 홍보했을 뿐이라고 강변하며 거짓으로 뒤덮어 부정하고 있습니다. 성남시 에스엔에스 소통관이 이재명 시장의 밴드의 회원들을 초대한 일이며 이재명 시장의 개인 카카오스토리, 페이북, 페이스북, 트위터 회원들을 한 곳에 모으는 소위 카페트 모임에 관한 일, 이재명 시장의 대선 출마를 염두에 둔 지방 강연에 관한 일 등이 어떻게 성남시정의 홍보란 말입니까? 터무니없는 일입니다. 지금, 어, 이것이 성남시 에스엔에스 소통관이 밴드의, 에, 그 친구들 초청한 자료들입니다. 이것이 자료들이고요. 이렇게 여-, 여러 있는데 일부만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이재명 시장의, 에, 사적인 모임인 카카오스토리, 페이스북, 어, 트위터 친구들을 모으는 소위 카페트 모임을 성남시청 일 층의 온누리홀에서 하는 것을, 어, 공무원들이 트윗이나 이런 것으로, 어, 홍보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어, 이재명 시장이 대선 출마를 염두에 두고 지방에 강연을 한 것을 홍보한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 어, 경남에 내려가서 어, 강연을 하는 내용인데 이런 것을 홍보하고 그런 내용들을 지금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공무원들이 하는 것은 공직선거법상의 공무원들의 정치적 중립에 명백하게 위반되는 것입니다. 이재명 지사의 성남시장 시절 부정과 비리 의혹은 현재까지 불거진 것만 해도 손가락으로 셀 수 없을 정도인데 이번 의혹까지 더해졌고 앞으로도 서울시 성남, 성남시 서울사무소 관련 의혹 등 몇 개나 더 불거질지 모르겠습니다. 까도 까도 그야말로 끝이 없는 양파처럼 이재명 지사의 부정과 비리 의혹은 언제나 끝이 날지 모르겠습니다. 얼마 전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에서 백일화에 드러났듯이 경찰이 조폭을 비호하고 검찰이 살인사건을 기소하지 않은 것처럼 노골적이고 조직적으로 공직선거법을 위반하거나 무시한 사건을 검찰이 무려 이 년 십 개월이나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방치했다는 것은 검찰이 수사 대상인 이재명 지사와, 지사와 내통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할 만큼 오랫동안 직무를 유기한 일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검찰은 개과천선하여 공소시효 완료 전에 관련 사건을 서둘러서 철저하게 수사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성남판 적폐인물 이재명 은수미 진실은폐 진상조사위원회 전 위원장했던 장영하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